오늘은 그 스트레스 상황에서 감사함에 대한 그 과학적 내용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에서 또는 일상생활에서 그 스트레스 받는 이제 업무라든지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그 스트레스가 이제 생길 수 있는 업무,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 동료에게 그 감사함의 표현을 했을 때에 그 상대방의 그 심리적인 반응 그리고 그 심혈관 그 기능에 대해서 이제 과학자들이 분석했는데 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실험 대상은 여대생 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했고요. 그 실험 방법은 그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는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그 상대방 동료에게 예, 과거에 어, 감사했던 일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. 과거에 이제 당신이 나를 도와주어서 감사합니다. 또는 뭐 당신이 나에게 친절을 보여주어서 감사합니다. 뭐 그 당신의 그런 웃음 또는 존재함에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 업무를 시행하기 전에 그 감사함을 표현했거든요. 나머지 그룹은 어, 그런 감사함을 표현하지 않고 바로 그냥 이제 업무를 진행했습니다. 예, 그 다음으로 이제 과학자들이 그 상대방의 그런 심리적인 상태 또는 그 심혈관 반응, 그 심장의 그런 이제 혈액의 흐름의 반응이죠. 를 분석해 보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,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에게 감사함을 표현한 그, 그 그룹, 그 상대방은 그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또 심장의 혈액이 흐름이 좀 더 원활해졌다고 합니다. 네, 그, 어, 우리가 어떤 이제 업무를 시작하기 하거나 또는 활동을 하기 전에 서로 잠시 이제 바라보면서 미소를 짓고 어, 감사함을 표현하면서 했을 때에 서로 이제 좀 더 심리적으로 어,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행복해지고요. 또 조화롭게 되고 육체적인 반응도 이렇게 심혈관 기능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업무라든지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서로 약간의 그 감사함 또는 소중함을 느끼는 그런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